와! <laughs> 와! 네, 안녕하세요, 은성입니다. 육 대 육 풋살 경기하러 왔습니다. 그럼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아, 수민이 키퍼가 한 골 넣어줘야겠네.
뭔데 뭔데 뭔데?
아, 야, 수민아 맛있었다. 야, 호수형 미안.
아, 뭔데 이거?
괜찮나, 야, 수민. 나이스. 와. 우와. 우와. 아!
야, 복수했다. 야, 야, 복수했다. 복수했다.
아, 미안합니다. 미안. 우와! 와, 이거 맞나, 이거? 야, 이거는 못 막지. 만져, 밟아. Good. 우와! 하면 여기 와줘야 돼. 어, 다 올려. 나이스! 와, 오늘 나이스.
야, 수비 수비 수비.
만져, 살짝, 만져, 살짝. Good! Nice. 와, 만지고, 형이 이거. 우와! <laughs> 야, 지, 야, 지 올라온다면서. 야, 지, 야, 반칙 아니냐? 야, 지 올라. 야, 지 올라온다고. 아. 와! 야, 왜 이렇게 잘해? 와! 야, 시끄럽다. 와, 저희 천천히 가자. 나가자. 나이스! 해결! 해결! 해결!
흘려.
됐다.
아, 호상 흘려봐. 흘려, 흘려. 반대, 반대. Nice. Good. 와! 야, 우리 팀 잘한다.
야, 딸깍 바로 당했네.
와. 종아 good 패스, 종아 good 패스. 되겠다. 종아야. Nice. 아, 종아 good. 오! 아, 까비. Good. Nice. 종아야, 밀어. 어디야, 어디야. 아, 어디야. 우와! 우와! 아, 좁은 공간에서.
어, 뜬다.
종아. 만지. 오!
어, 가자! 아, 성의 있게, 성의 있게.
야, 안 돼.
야, 패스 안 돼, 이거.
아! 지우 가. Nice! 아, 지우 nice. 마무리.
왼발 지우 주가 바뀌었다.
오늘 빡세게 운동 잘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